싸이 열풍이 좀처럼 식을 줄 모르네요.
그렇죠. 세계적인 석학 노암 촘스키 MIT 교수까지 강남스타일 대열에 가세하면서 미국에서도 화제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봉지욱, 김은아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MIT로 알려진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 교정에 강남스타일이 울려 퍼집니다. 운동장에서도 복도에서도 심지어 도서관에서까지 수백 명의 엄친 학생들이 말춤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신성한 강단의 책상 위에서 교수와 학생이 말춤 대결을 펼치기도 합니다. 댄서는 타임지가 선정한 유전학계 석학 에릭 랜더 교수입니다. 춤뿐만이 아닙니다. 아카펠라로 한껏 노래 실력을 뽐내는 학생들. 그런데 느닷없이 음악이 멈추더니
오빤 촘스키 스타일.
인간만이 언어를 사용한다는 이론을 구축한 세계적인 언어학자 83살의 노엄 촘스키 교수입니다.
오빤 촘스키 스타일.
언어학자답게 한국어 발음도 꽤 정확합니다. MIT발 강남스타일은 유튜브에 올라온 지 하루 만에 20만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기발한 패러디를 기획한 주인공들은 한국계 교포 학생들. 단순한 모방을 넘어 MIT 말춤 소동이 한낱 꿈이었다는 드라마틱한 구성까지 선보이며 작품성도 과연 MIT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